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번 주 D6 가족 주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필요를 충족시키셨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기가 막힌 스토리가 나오지요. 한 과부에게, 그것도 아주 경제적으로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과부에게 어떻게 보면 제3자가 보더라도 너무 과하고 심하다라고 보여지는 순종의 시험이 그 여인에게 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저희들의 삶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이 과부는 이 이스라엘 나라에 아주 극심한 가뭄이 시작되고 있을 무렵에 남편도 없이 아들과 단 둘이 아주 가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과부와 아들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사람, 이 선지자 엘리야가 아주 최악의 타이밍으로 이 두 모자의 삶 가운데 들어오게 된 것이죠. 가뭄 때문에 또 남편도 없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너무 가난해서 마지막 남은 밀가루하고 기름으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들과 함께 최후의 식사를 하려고 한 그 시간에 이 선지자를 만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때 이 과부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체험, 살아오면서 최고로 기적적인 그리고 최고의 간증을 곧 갖게 될 것이라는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자신이 처한 이 최악의 상황 가운데 지극한 가뭄과 가난 속에서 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같이 밥을 먹고 죽을 계획을 하고 있는 이 과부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야의 말을 거역하고 무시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선지자 엘리야의 말을 무시하는 것이 당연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이 선지자의 예언의 말 때문에 이스라엘 땅 가운데 엄청난 가뭄이 있게 되었으니 말이죠. 이스라엘 땅에, 정확히 말하면 북이스라엘 또는 사마리아 이 땅에 가뭄이 임했을 때 아주 악했던, 역사상으로 아주 악했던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통치하고 있었던 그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우상숭배를 하면서 악한 통치를 하고 있었던 북이스라엘 왕에게 선지자 엘리야는 수년 동안의 가뭄을 선포합니다. 어떻게 보면 악한 통치로 인하여서 백성들도 같이 고통을 겪게 된 시간들이었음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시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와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의 과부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백성, 이 백성에게 이 극심한 가뭄 가운데서도 충분하게 그리고 또는 넘치도록 공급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왕에게 심판을 선포했던 선지자 엘리야는 도망을 쳐야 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엘리야가 요단 근처 시냇가에서 그 시냇가가 마를 때까지 숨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숨어 지내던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까마귀들을 통해서 엘리야에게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먹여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 후반부에 나오는 과부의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이 선지자 엘리야도 목숨을 건 순종을 보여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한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악한 적들로부터 숨을 수 있는 장소로 인도하시고 또 연약한 인간의 육체에 필요한 음식들을 공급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 저희들도 믿는 사람들로서 이 악한 세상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살아야 한다는 이 불편한 현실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악한 통치자와 정치인들을 통해서 믿는 공동체들도 핍박을 받는 상황들이 있죠. 비성경적인 정치와 사상들로 인해서 악한 영향들이 저희들의 가정을 위협하는 상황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악함으로 인하여서 자연재해와 전쟁과 바이러스 같은 질병들을 일으키는 것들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하심이 임했다고 충분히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열방을 구원의 길로 이끄시려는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그 섭리를 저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뭄이라는 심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적을 통하여서 지켜주시고 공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D6 내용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과부에게 있었던 작은 식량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작은 것들을 통하여서 큰 기적을 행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 17장 1절부터 16절까지만 다루고 있는데 사실 17장 전체가 이 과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16절 이후에도 이 과부에게 큰 어려움이 닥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어려움보다 더 큰 가난보다 더 큰 문제가 생겼는데 바로 이 과부의 아들이 그 물질적인 기적, 식량이 불어나는 기적을 체험하고 얼마 안 돼서 질병을 통하여서 죽게 된 것이죠. 아니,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선지자 엘리야를 통하여서 기적적인 이 축복을 받게 되었지만 17절을 보니까 이 일 후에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그 일을 이야기한 것이죠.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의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 겨우 가난에서 벗어나서 이제 먹을 것 걱정 없이 살게 되었는데 갑자기 아들이 병에 걸려서 죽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부의 말이 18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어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과부의 삶이 참 기구한 것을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성경은 이 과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고 또한 그 기적에 다르게 반응하는 인간의 모습을 또 보여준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물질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은 극심한 가뭄을 통해서였죠. 그리고 그 가뭄은 악한 왕의 통치 때문에 선지자를 통해서 내려온 심판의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그 과부는 경제적 어려움을 이겨낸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과 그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지 못했다라는 것을 오늘 17장 마지막 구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녀의 아들이 병에 걸리자 그 과부는 그제서야 그 아들의 죽음이 자신의 죄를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것을 본문 말씀 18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인의 죄가 아닌 그 나라의 통치자였던 왕의 죄가 아니라 본인의 죄. 그녀의 아들이 병에 걸림으로써 그 본인의 죄를 기억하게 되었다는 것이 그 과부의 고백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죄의 대가라고 생각했던 아들이 죽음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자 그제서야 그 과부는 엘리야에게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리고 당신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겠다라는 고백을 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과부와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려움에 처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시는데 그 사람들과 그 사람들을 통치한 자들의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조그마한 순종과 회개를 통하여서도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며 아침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또 이 악한 세상을 이겨내고 또 심판을 피하고 벗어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됨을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주님이 바라시는 그 말씀에 저희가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온 배운 엘리야와 이 과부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그 순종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또 동일하게 나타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모든 죽음과 사망의 심판을 저희 삶 가운데서 거두시고 또 저희에게 이 악한 세상의 심판 가운데서 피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상이 어려워지고 악하여지더라도 저희 삶 가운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삶 가운데 또 주님께서 주시는 건강과 온전한 삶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감이 기쁨이고 감사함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